뇌파 생체실험 피해자 가족이 목격한 끔찍한 진실, 상담치료 지원 절실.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의 실태. 최근 뇌파 생체실험과 전파 무기 관련 피해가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고통에 그치지 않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무시무시한 경고입니다. 피해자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이 이미 조종될 위험에 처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경각심. 조직 스토킹은 이제 단순한 괴롭힘의 수준을 넘어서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주변에서 들리는 불쾌한 말과 조롱의 웃음으로 고통받고 있으며, 이를 통해 가해자들은 마치 자신들이 우월한 존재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 규모는 동네 사람들 대부분, 큰 공원 내 사람들, 심지어 인천공항의 다수까지 포함됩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조차 가해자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생체 실험의 심각한 피해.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됩니다. 이러한 피해는 신체적 피해를 넘어서 심리적으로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주의력 저하, 불안증, 우울감, 그리고 극단적인 경우에는 자살을 생각하기에 이릅니다. 피해자들의 일상생활은 일그러지고 그들의 삶은 고통으로 점철됩니다. 이런 피해를 겪는 사람들에게는 적절한 상담치료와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러한 치료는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피해자들은 혼자 싸워야 하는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조작된 가해자. 놀랍게도 이러한 가해자들 자신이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회적 압력과 세뇌라는 거대한 시스템의 일환으로 조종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이 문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반의 문제로 확대되어야 합니다. 제재의 필요성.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주변에서 소란이 피워질 때 그 속에서 내뱉어지는 불쾌한 언사와 속삭임을 귀 기울여 들어보면 이 현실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